어저께 이제 사도 바울의 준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사도 바울이 준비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출애굽기와 신명기의 하나님을 로마서와 갈라디아서의 하나님으로 이방 세계 가운데 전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 받게 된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가 이제 구약 성경에 대해서 말씀을 시작하는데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가장 귀하게 여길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 족장의 역사는 그냥 한마디로 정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택하셨다, 그 말 한마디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12 아들들에 대해서 그냥 딱 언급하고 넘어가요. 그러니까 족장의 역사는 어디로 수렴하는 거냐 하면 출애굽기로 수렴되는 겁니다. 여러분, 출애굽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이제 사도 바울이 얘기하죠. 조상을 택하셨고 그 다음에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어 지낸 시간, 그 시간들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여러분, 그 400년간 여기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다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하지만 그 시간은 종되어서 애굽 백성들 가운데서 고통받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 가나안을 떠나서 선택된 땅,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그 땅 가나안을 떠나서 애굽으로 들어간 건 하나님의 무엇 때문입니까? 약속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때문에 그래요. 창세기 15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만나 주실 때 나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고 너의 방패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 멜기세덱에게 10의 1조를 바치고 난 그 다음에 주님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주님께서 약속하신 게 400년 동안 너희가 알지 못하는 그 땅 가운데 가서 종살이 할 거야 이렇게 이미 예언하셨고 그 말이 성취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약속은, 이스라엘의 역사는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의 과정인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것으로 끝났다면 애굽의 한 민족으로 끝났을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높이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백성을 높이셨다. 여러분, 높이셨다는 말은 10가지 아마 기적의 사건을 말씀하시는 것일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을 드러냄과 동시에 그 하나님을 모시고 계신 그 민족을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는 일이 그 출애굽기 가운데 쓰여져 있는 전반의 10가지 재앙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셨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 백성을 높이고 높인 데서 연결되어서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요건 10가지 재앙에 이어서 이루어지게 된 홍해를 가르시고 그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이 마른 땅같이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그리고 뒤따라오던 애굽의 철병거를 수장시키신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의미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큰 권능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내셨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약 40년간 그들의 소행을 참으셨다. 여러분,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가운데 이제 40일 동안에 이 불순종의 응답으로 40년 동안 주님께서 이 광야 가운데 거주하도록 만드셨습니다. 40년 동안 거주하게 된 하나님의 이유는 뭡니까? 그것은 애굽에서 태어난 사람, 종으로 태어난 사람들을 다 광야에서 끝내시고, 그리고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 그러니까 새로운 세대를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내서 가나안 땅에서 정복 전쟁을 수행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40년 동안 훈련시키셨고 40년 동안 또 참으셨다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가나안 땅 일곱 족속을 멸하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셨다. 여러분, 정복의 과정에 대해서 19절에 말씀하십니다. 이게 19절에 보니까 약 450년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450년 가운데 400년은 애굽에 있었던 시간이에요. 그리고 40년은 광야에 있었던 시간이고요. 10년은 가나안 들어가서 정복 전쟁했던 시기. 그래서 450년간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준비의 기간은 긴 거예요. 준비의 기간은 길고, 준비의 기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긴 기간이기도 하지만 훈련의 시간을 또한 포함시켜 주십니다. 훈련의 시간이 길지만 승리의 기간은 굉장히 짧습니다. 450년 가운데 정복하고 그리고 승리를 맛보는 기간은 10년이에요. 여러분, 훈련이 길다고 하나님께서 나를 오랫동안 고생시키신다고 불평하고 불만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세 마찬가지 아닙니까? 모세도 이 120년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쓰신 기간은 40년이고요. 나머지 80년 기간은 그가 하나님 없이 산 것 같고 또 하나님을 알았는데 하나님을 위해서 살겠다고 했는데 그러나 살인죄로 말미암아 도피하는 시간이었잖아요. 그러니까 80년의 기간이 무의미한 것처럼 보였는데 하나님께서 다듬으시고 훈련시키는 시간이었고, 그리고 사실 후반부 40년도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즉각 즉각 다 깨달아 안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또한 훈련시키시면서 다듬으시면서 사용하신 기간이니까, 어떻게 따지면 모세가 기도한 모든 시간, 하나님께 말씀을 받은 모든 시간도 사실 훈련의 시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훈련의 시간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평생 학습이라는 말을 요새 많이, 꽤 됐죠. 많이들 이야기합니다. 우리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대학원 나오면 인생 끝나고 배움의 시간 다 끝난 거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인생은 평생 배우면서 가는 과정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께 부름을 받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의 진리와 말씀으로 우리 가슴을 적시고 우리의 지성을 적시시는 학습의 시간을 계속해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평생은 학습의 시간입니다. 바르트라는 신학자가 그런 얘기를 했죠. 한 손에는 성경을, 한 손에는 신문을, 한 손에 신문을 잡고 이 세상을 읽어가면서 또 한 손에는 성경을 들고 읽어가면서 이 세상을 위해서 기도하고 세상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세상에 대해서 하나님을 해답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는 일들이 계속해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 일어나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출애굽기와 구약 족장의 역사는 다시금 수렴을 어디로 해가느냐 하면 이제 다시 다윗에게로 이 초점을 맞추고 나아갑니다. 사무엘 때까지 사사를 주셨다가 그 다음에 베냐민 지파의 이 기스의 아들 사울을 40년간 왕으로 허락해 주셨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나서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다. 그리고 다윗에 대해서 아주 설명을 많이 하십니다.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맞는 사람이다, 꼭 맞는 사람이다, 내 마음을 너무 잘 알아, 그렇게 이제 이야기하고, 그래서 내 마음에 꼭 맞으니까 내 뜻을 다 이루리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요건 이제 조금 있다가 이제 뒷부분에 가면 우리 36절 37절 말씀드릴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렇게 선택하셨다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다시금 이스라엘의 역사, 구약의 역사 전체는 누구에게로 집중해 가나 보았더니 다윗에게로 집중해 갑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주신 약속이 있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 다윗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이렇게 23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다시금 다윗에게서 누구에게로 집중해 갑니까? 포커스를 맞춥니까? 그 다름 아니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여러분, 다윗, 하나님의 뜻을 중심으로 해서 살았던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어 주셔서 그 다 이루었다는 결과로 말씀하신 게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온 예수, 그 후손으로 온 예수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사무엘하 7장 12절 그리고 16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내 몸에서 날 내 씨를 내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영원한 왕권, 그리고 그 영원한 왕권 가운데 오게 될 너의 씨, 다윗의 씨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여러분, 여기 나와 있는 씨는 단수입니다. 복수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수많은 후손, 왕의 계보를 잇게 될 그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딱 한 사람이 내 씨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나와 있는 이 사무엘하, 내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때 나왔던 내 씨, 씨라고 하는 단어가 여러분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창세기 22장 지난주에 우리가 보았던 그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이제 두 번째 말씀하실 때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내 씨, 내 씨라고 말씀하셨어요. 내 씨가 장차 내 씨가 대적의 성문을 취하겠다고 말씀하시는 말씀을 하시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그 씨라고 얘기하는 제라라는 단어가, 히브리어 제라라는 단어가 어디 또 나오냐면 창세기 3장 15절에 여인의 후손이라고 얘기할 때 그 후손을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후손이라고 적어놨지만 그게 원래 원어로 제라, 씨예요, 씨. 그러니까 창세기 3장 15절의 말씀에 이 말씀에 그 씨 여인의 후손을 아브라함에게 예언하셨고 창세기 20장 가운데 예언하셨고 그리고 다윗에게 사무엘하 7장 12절에 예언하셨고 그리고 그것을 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 다윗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여인의 후손이 바로 이 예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또 우리 바울이 또 누구를 설명하냐면 요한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요한에 대해서 설명을 또 이어가요. 예수님 오기 전이지만 예수님 먼저 결론적으로 얘기하고 그리고 요한에 대해서 부가적으로 설명합니다. 왜 이렇게 설명했냐면 이 당시에 요한을 메시아로 여겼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요한을 소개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이스라엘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디아스포라 유대인까지도 다 합쳐가지고 세례 요한의 메시지를 들었고 세례를 경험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이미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세례 요한을 설명하는 것이 그들에게 더 유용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행전 19장에 가시면 여기 에베소에 가서 이 바울이 제3차 여행 가운데서, 선교 여행 가운데서 말씀을 전할 때에 무슨 질문을 하냐면 너희가 성령을 받았느냐? 그랬더니 성령의 계심도 우리가 듣지 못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에베소에 예수님에 대해서까지는 들었는데 성령에 대해서는 못 들었어요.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냐 이렇게 얘기했더니 요한의 세례를 받았다. 세례 요한의 세례만 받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한 소식도 들었는데 성령 세례는 못 받았고, 그리고 아직도 그들에게 영적인 경험으로 말씀은 받았는데 예수님에 대해서 영적인 경험으로는 세례 요한의 이 세례 예식, 침례 예식만 받은 사람들이 많이 있는 거죠. 그래서 요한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요한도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그렇게 말했고, 그러면 누가 그리스도냐? 그가 이야기하기로 내 뒤에 오실 이가 있는데 내가 그의 신발 끈도 멜 수 없는 나는 굉장히 가치 없는 존재고 그가 메시아다. 내 뒤에 오실 분이 있다. 그가 메시아다. 그게 바로 예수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 예수님이 이제 구주라고 설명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라고 설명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은 이 당시 가운데서 주, 구주 이런 말은 황제에게도 쓰이던 수식어였지만 여기는 그런 수식어로 쓰인 게 아닙니다. 황제들에게나 신의 이름에게 쓰이는 그런 의미로 쓴 게 아니라 유일한 오직 하나뿐인 합당한 유일한 메시아 그리스도가 바로 예수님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왜요? 그분은 약속의 성취이기 때문에 구약 아브라함을 부르신 목적도 그리스도고, 그리고 출애굽의 목적도 그리스도고, 그리고 다윗의 목적도 그리스도고, 세례 요한을 선택하신 목적도 그리스도다. 전체 너희들이 위대하다고 여겨지는 바로 그 구약의 역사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역사의 주인이시고 약속하셨고 성취하셨다. 그래서 약속하시고 성취하신 예수님이 역사의 주인공이시고 하나님이 그 역사의 주인이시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 돌아오지 않으면 안 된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이야기들을 다 몰라도 예수님만 구주요 주님으로 믿으시면 여러분 구원받는데 전혀 지장이 없지만, 우리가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구약의 역사에 대해서 깨달아 알고 또 우리 전체 역사에 대해서도 깨달아 아시는 일이 있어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의 인생이 재해석되고 새롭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출애굽기 오늘 말씀의 내용들을 보면 우리 마치 이들 하나님께서 출애굽에서 이끌어내시고 그리고 이 가나안에 들어가게 하시기까지의 모든 역사를 보면 우리의 역사와 너무나 우리의 인생과 너무나 닮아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16절에서 19절까지 보시면 그 가운데 동사가 몇 개 나와요?
이 하나님께서 택하셨다는 거예요. 17절에 보니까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백성들을 높이시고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셨고 또 참으셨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행동을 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셨고 우리를 높여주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이미 높아진 존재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보다 우리가 얼마나 노력해봐야 얼마나 높아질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이미 높아진 존재입니다. 우리 평생 신앙은 우리가 하나님이 선택한 하나님의 존귀하고 위대한 자녀라는 사실을 믿고 확인하고 감사하고 감격하는 과정이지, 우리의 신앙생활은 무엇인가 되고자 하는 그런 목적을 위해서 사는 인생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영적인 굳건한 위대한 기초 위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미 얻은 구원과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 가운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위해서 사는 거지, 높은 자리, 더 나은 그런 명성을 얻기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하나님의 인도로 따르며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는 그 가운데 두 본성의 싸움을 살아갑니다. 우리의 옛사람의 지배를 받을 때 우리를 버리고 떠나시지 않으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향해서 인내하시는 하나님을 만납니다. 우리의 소행을 참으시는 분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심보 안에 있는 점령될 것 같지 않는 더러운 본성과 죄성을 다루셔서 성화시키시는, 악한 본성을 정복해 가시는 우리 주님을 만납니다. 우리 새 사람을 북돋우시는 성령님을 만나는 거예요. 주님께 돌아가기까지, 하나님이 약속하신 천국을 주시기까지 이 전쟁은 계속될 것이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다스림이라는 천국을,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이미 성령을 통해, 성령을 보내신 예수님, 역사의 주인공이신 그분을 통해서 이미 누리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러니 역사의 주인공이신 예수님, 그분을 나의 인생의 주인공 삼아 주셔서, 여러분, 은혜 주시는 그 하나님을 붙잡으셔서 오늘도 승리하시고 변화되어 가며 성장하시는 삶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역사의 핵심, 역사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에 대한 약속과 예언을 성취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인류의 역사를 이끌어 오셨습니다. 그래서 역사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십니다. 주님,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우리의 인생의 주인으로 삼고 역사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우리 인생의 주인공으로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미 우리 가운데 일으켜 주신 우리 신분의 변화, 우리 하나님의 자녀임을 우리 절대 의심하지 말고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내적인 전투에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말씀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제자요 또 예수님의 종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삶을 오늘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